안녕하세요. 다온부동산 도라에몽 소장입니다. 저 또다시 빌리브 루센트 팔십사 타입 구경하러 한번 와봤는데요. 오늘 설명 주실 분 너무 좋으신 분인데요. 얼굴은 못 나오겠대. 근데 언뜻 언뜻 나올 수 있습니다. 지금 팔십사 타입이 계약은 다 됐는 걸로 아는데요. 그래도 구경 한 번만 시켜달라고 해서 지금 왔습니다. 그 나중에 제가 빌리브 루센트 현장도 한번 가가지고 어떻게 역부터 시작이 되고 이런 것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사장님 그냥 설명만, 얼굴은 최대한 안 나오게 찍어드릴게요. 우리 팔십사 타입 구경 한번 하러.
아, 네네.
네, <laughs> 네, 알겠습니다.
들어가십시오.
아, 유니트 모양이 요렇게 생긴 겁니다. 팔십육 세대.
네, 여기 들어가시면 현관 어, 팬트리 있고 현관 신발장이 있는데요.
네.
신발장은 상부장, 하부장으로 이렇게 나눠져 있습니다.
아, 잠깐만요. 요렇게 한번. 와, 저번에도 한번 잠깐 왔을 때 층고가 <laughs> 또 봐도
네, 층고는, 층고는 이 점 육으로 우물천장까지 합치면 이 점 칠이로 굉장히 높습니다.
서장 와도 될 것 같은데요.
아, 네네.
아, 요거는?
여긴, 여기는 현관 팬트리인데요.
아,
정말 넓습니다. 삼십사 평에 이런, 어, 대형 평수 같은 팬트리가 있어서 정말 고객분들이 정말 좋아하십니다.
아, 요즘, 예, 요즘 입구 팬트리가 이렇게 잘 크게 안 나오던데.
높은 층고 봐보세요. 네네, 맞습니다. 그리고 이제 현관 들어가시면 이 중문이 있는데요.
네.
이 중문은 쓰리도어로 해가지고 되게 중문까지 여기에, 어, 풀 옵션이에요.
음,
풀 옵션인데 지금 냉장고, 세탁기, 건조기만 빼놓고 나머지 다 똑같습니다.
음.
네, 네네.
다 있는 거. 음.
여기 들어오시면 신발장이 여기 내부 신발장 또 있습니다.
아, 신발장에 쭉 연결되는데, 그러면 이거 내부 쪽에 있는 거는 굳이 신발장으로 사용 안 하고 그냥 수납장으로 요렇게?
상부장, 하부장으로 또 나눠져 있고요. 네네. 그냥 수납 공간, 네, 수납 공간으로, 어, 하셔도 되고 신발장으로 하셔도 되고요.
예. 아, 되고.
예, 예. 여기 밑에를 보시면 이제 자주 신는 신발이랄지 뭐 다른 수납 공간을 사용하셔도 되고요.
음. 음.
이제 여기 바닥을 보시면 광폭으로 된 원목 마루인데요.
예. 예.
다른 데에 비하면 다른 데 같은 경우는 광폭은 아니고 그냥 일반 강마루에 속하거든요.
음. 예.
근데 저희 루센트 같은 경우는 광폭으로 원목 마루예요. 되게 이렇게 넓잖아요.
아. 아, 이렇게.
원래는 이 정도밖에 안 되거든요. 강마루가.
예, 그렇죠, 그렇죠.
예. 근데 지금 저희가 광폭으로 원목이에요. 강마루가 아니고 원목.
아, 원목 광폭으로 된 거.
예, 예. 네네네. 네네.
예.
또 팔사 타입을 보시면 여기에 또 이런 장식장 수납 공간이 또 따로 있습니다.
예.
이렇게.
음.
어, 입구 들어와서 요렇게 장식장이 또 있으니까, 어.
네, 수납 공간은 정말 넉넉하다고 보시면 돼요.
아, 우-, 우리 모습 다 나왔어요, 실-, 과장님.
그리고 이제, 아, 예.
<laughs> 이제 빼박이에요. <laughs>
그리고요, 여기는 이제, 어, 자, 침실 삼 번인데요.
네. 네.
침실 삼에 보시면 여기 붙박이장이 다 있거든요.
아,
기본적인 붙박이장, 여, 정말 층고가 높아서 정말 좋고요.
과장님, 여기 계약하시는 분들 이만큼 층고가 높은, 높은데, 아, 여기 한번 볼게요.
네.
이렇게 열어서.
네. 네네.
자, 여기 보면은 저 위에 선반 올려놔 버리면 꺼내기 너무 힘든데,
네. 미니 사다리가 있어야 되고요.
과장님 계약하면은 미니 사다리 예쁜 거 좋은 거 선물 한 개씩 주세요.
네. 아, 네네. 아유, 당연하죠. 사다리는 얼마 안 하니까요. <laughs> 충분히 드릴 수 있습니다.
<laughs> 이 집은 여기 빌리브 루센트는 저번에도 구경 한번 왔었는데, 그래, 아, 생각이 너무 삼삼했었거든요, 여기가.
아, 네네. 아, 네네네. 네.
그래갖고 위치도 너무 좋았었고, 그래서 한번 요거 손님들이나 이제 많은 분들 한번 보셨으면 하는 생각에 뭐 촬영을 부탁을 드렸었는데, 여기 과장님 계약된 분들한테 꼭 사다리 선물 좀 해주세요.
네. 네. 아, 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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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네. 네네. 아, 네. 참고로 팔십사 타입은요, 저희가 다 완판이 됐습니다.
네.
그래서 사십삼 평, 사십오 평만 있으면, 네, 계약하시면 될 것 같고요.
아, 아, 네.
여기 방마다 지금, 어, 에어컨이 다 있거든요.
네.
에어컨도 다, 어, 기본 옵션에 포함됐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아,
여기가 폭이 삼 미터거든요.
아, 그래.
네.
자녀 방인데, 예, 예, 넓, 넓, 넓어요.
네, 되게 넓게 빠졌습니다. 음, 네.
그리고 저렇게 침대 놓고도, 책상 놓고도 뭐 다른 장을 넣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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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충분히 놓을 수 있습니다.
예.
아, 그리고 이 문을 보시면 히든 도어 시스템이라고 보이시잖아요. 이것도 이제 옵션입니다.
아, 요것도 옵션.
옵션인데 문을 이렇게 닫으면 문선이 아예 없죠.
아, 요렇게 깔끔하네요.
아, 네네. 네. 네네.
요렇게.
저희 방 외에 방만 친환경 벽지로 돼 있지 다 이렇게 친환경 판넬로 다 돼 있습니다.
음.
히든 도어는 이렇게 문선에 어, 이게 손잡이가 없다면 문인지 어쩐지 모르겠잖아요.
네. 아, 그렇네요.
그래서 이게, 어, 빌리브 루센트만의 특화된 시스템이거든요. 그래서 이게 히든 도어 시스템이고요.
어.
복도를 보시면 벽지가 하나도 없죠.
네.
네, 다 이게 친환경 판넬로 이렇게 돼 있습니다.
아,
정말 고급진, 어, 고급지게 돼 있고요. 여기, 어, 액자 레일 있잖아요.
아, 액자 레일 쫙 다 있네요.
네, 레일까지 저희가 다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아, 그 임차인 보고 못 박으면 안 됩니다.
아, 아, 네네네, 네네.
이런 얘기 할 필요 없이 마음껏 레일에 거세요.
아, 네네.
<laughs> 편하게.
<laughs> 네.
그 신혼부부들 액자 막 걸고 해도 되겠습니다.
네네, 맞습니다.
이런 거는. 네.
그리고 이제 여기는 침실 이 번인데, 여기는 이제 붙박이 장은 없지만 충분한 서재나 뭐 드레스룸으로 사용하셔도 되고요.
네. 네. 아, 여기도 방 사이즈는 좋다.
방 사이즈는 이제 아까 거기보다 한 삼십 센티미터 적은 이 점 칠 미터예요, 폭은.
아, 어, 분양 사무실 모델하우스 구경하면 너무 재밌는데 여기는 또 모두 꾸며놓은 게 정말 다른 데와 또 다르게 또 좀 세련되게 또 잘 꾸며져 있네요.
아, 네, 맞죠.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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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여기 구경하는 맛이 좀 많이 좋네요. 여기. 예.
이쪽에 보시면 거실 화장실인데요.
예.
화장실 높이 한번 봐보세요. 정말, 어, 다른 타사 대비 삼십 센티미터 높은 쾌적한 욕실이거든요. 그리고 이제 이런 변기나 세면대 보시면 아메리칸 스탠다드라고 다 이태리 걸로 써 있거든요.
아, 예. 아, 그래. 우리 변기들 한 번씩 보면은 이거 아메리칸 스탠다드 비싼 거라 하던데.
네네.
음. 아, 그리고 이거 그 젠다이? 젠다이를 하는데 요거는 여기 벽면 색깔들하고 촥 맞춰고 예쁜 색으로 해놨네요.
네, 네. 네네. 네네, 맞습니다.
보통 여기는 좀 검은 색깔로 하던데.
네. 네네. 네.
아, 좋습니다. 아, 나는 언, 언제 이런지.
이제 <laughs> 거실로 가볼게요.
<laughs> 네. 네.
어, 거실에 오시니까 굉장히 층고가 높아가지고 개방감이 굉장히 있잖아요.
네. 네.
그래서 저희는 이제 이런 주등이 오고요. 이런 엘이디 조명등으로 해가지고, 어, 굉장히, 어, 전기세를 또 덜 나가게끔 그렇게 해놓은 시스템이고요.
음. 저는 원래 집에서도 본등을 잘 안 켜는 스타일이거든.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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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눈이 너무 부시고 이래서 저는 요거 되게 좋아요.
네네네. 네네.
이렇게 간접등으로.
다 이게 포함된 옵션입니다. 이대로 그대로 다 지금 드리고 있거든요.
아, 물건만 빼고 요대로 다.
예, 네네. 전시용만 빼고 그대로 다 드리고 있습니다.
전시용도 같이 끼가지고 참 좋겠다.
아, <laughs> 맞죠.
아,
이 아트 월 보시면 지금요 세라믹 타일로 지금 돼 있고요.
네. 네.
여기 반대편 소파 뒤에는 또 아까처럼 친환경 판넬로 돼 있거든요.
네. 아, 그럼 저기 입구부터 여기까지 친환경 판넬로, 아, 여기, 그리고 친환경 판넬이 여기 싹 따고 이쪽 면만, 자, 아트 월.
예, 여기까지 다 친환경 판넬. 예, 네네. 네, 네. 그리고 이제 아트월, 아트월은 원래 여기 방 문 앞에까지만 돼 있는데 지금 저희가 주방 입, 입구까지 예, 아트 월이 다 돼 있어요.
예. 예.
네.
아, 그러면 이- 딱 진짜 모델하우스 보이는 대로 딱 되는 거네.
네네네네. 네네네. 네. 네네. 팔사 타입 보시면요. 여기 서비스 면적 빨간색으로 보이시죠?
네.
서비스 면적에서 십삼 점 오칠 평이 돼서요.
네.
지금 원래 실사용 면적은 삼십팔 평 같은 삼십사 평이에요. 그래서 인기가 정말 좋았습니다.
아, 서비스 면적이 많은 거네요, 그러면요.
네네, 맞습니다.
어. 아, 그리고 이, 지금은 우리는 모델하우스지만 지금 보이는 view. 아까 전에 거실 봅시다 할 때 딴 거 모르겠고 view가 눈에 너무 들어오던데 이렇게 나중에 실제로 보이게 되려나?
아, 네네. 아, 네네. 어, 지금 팔사 타입은 저희가 남서향이거든요.
네.
남서향이면 저쪽에 그, 어, 두류타워 있잖아요.
네, 예, 예.
두류타워가 보이거든요.
아, 이렇게 뭐 그게 보이든 안 보이든 이렇게 시원한 개방감을 있는 걸 좋아하시는 분들한테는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아, 네, 맞습니다. 네. 네네네. 저희가 총 사십칠 층부터 있거, 사십칠 층부터 사 층까지가 다 아파트인데, 일, 이, 삼 층은 저희가 상가, 상가고, 어, 커뮤니티가 있거든요.
예. 아, 어, 그러면 일, 이, 삼 층은? 아, 그럼,
커뮤니티가 삼 층인데요.
예.
어, 그 삼 층 위에 또 저희가 어, 커뮤, 그 필로티가 있어요.
아,
필로티가 있는데 아, 우리 아파트 사 층이 일반 아파트 팔 층 높이랑 똑같아요.
아, 사 층인데 완전 팔 층.
네네. 층고가 높아서 백이십 미터라고 보시면 돼요.
예. 예.
네.
그러면 사 층이 사 층이 아니에요.
아니, 팔 층 같은 사 층이죠. 여기 이제 주방인데요. 디귿자 주방으로 되어 있는 뻥 뚫린 이 주방 봐보세요.
음,
주방창하고 이 거실창하고 맞통풍이 되거든요.
음, 이렇게 여기하고 여기하고.
네. 예, 예.
어,
맞통풍이 돼서 환기 시스템이랄지 이런 것들이 굉장히 시원하게 뻥 뚫려 있어요.
예, 예, 예. 아, 냉장고하고 이렇게도 싹 세트 맞춰놔니까 진짜 예쁘다.
네. 네네. 냉장고 위에도 저희가 수납 공간이 이렇게 되게 크거든요.
어, 굳이 팬트리 없어도 이렇게 수납 공간 좋으니까 그러면은
네. 네네네네. 네, 네, 맞습니다. 여기 보시면 우리 롤 화장지가 한 통이 다 들어가거든요.
예. 아, 한꺼번에.
네네네네.
아, 아, 주방을 세세하게.
그리고 이제 주방이, 어, 이렇게 디귿자 주방이잖아요.
예. 네, 예.
디귿자 주방에다가 뭐 이런 기능성 수저함까지 굉장히 이렇게, 어, 실속 있게 해놨거든요.
어, 근데 보통 다른 데 가면은 밥솥 장이 없어가지고 이게 없어서 뭐 임차인들도 어, 밥솥을 장을 여기 위에 올려두고 하는데 여기는 딱 있네요.
네. 네. 네네네네. 그래서 깔끔한 수납이 다 이렇게 가능하고요.
음, 예.
여기 오븐 밑에 보시면 프라이팬 수납 공간까지 이렇게 다 있거든요. 주부들은 이런 작은 것까지 굉장히 세심하게 잘 보거든요.
음, 예.
다 좋아하세요.
우리들 생활하다 보면 프라이팬 막 위에 쌓아 올려놓고 지저분하고 손님 오면 막 밑으로 들어가고 이러는데.
네. 어, 맞아요. 예. 그리고 이제, 음, 맞아요, 맞아요. 그 다음에 이제 키즈라 안전 칼꽂이라고 있잖아요.
네, 예.
애들이, 어린 애들이 살면 칼을 막 이렇게 뺄 수가 있잖아요.
네.
위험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안전하게 이렇게 할 수 있게끔, 예, 예, 예.
아, 예, 예. 아, 요렇게 탁 꽂고, 예.
칼 꽂, 꽂고 나서 안 빼지게끔 어딘지 돌려야지 이게 빼지는 그런 거거든요.
아, 쉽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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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괜찮다.
네네. 이런 것까지 원래 다 달려 있진 않잖아요.
다용도,
근데 이런 것까지 세심한 것까지 다 달려 있어요.
그렇죠. 나 처음 봤어요. 아, 신세계가 좀 많이 꼼꼼하게 짓는 것 같던데, 예, 예.
어, 좀 그래서 인기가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음, 네네네.
되게 인기 좋았던 그 신세계 죽전 네거리에도, 아, 예.
네. 네네. 죽전 네거리의 빌리브 스카이. 네네.
인기 터졌었잖아요.
예, 예. 그 스카이보다 이제 저희 빌리브 루센트는 더 자재가 좀 더 고급스럽거든요.
이런, 아, 이제 세월이 흘렀으니까, 그죠?
네, 네네. 네네, 맞습니다.
아, 세탁실!
아, 세탁실을 봐보세요. 굉장히 그 우아하잖아요. 세탁실이 이렇게, 어, 컬러풀하잖아요.
넓고, 어, 세탁실에, 그, 그거는,
그죠? 예. 원래, 원래 하얀 벽에다 우리가 탄성 코트를 해야 되잖아요. 네, 탄성 코트를 할 필요가 없이, 예.
네, 예. 그렇네.
되게, 네네네, 그대로.
이 색깔 그대로. 그 여기 환기도 좋게, 창도 크고.
네, 환기는, 네네, 창문이 있어서, 예.
그리고 여기 타워실 아니고 이렇게 넓게 놓아도 되고 타워실로 해도 되고 여기 막 조금 잡다한 거 놔도 되고.
어, 네네. 네. 어, 네네네네. 네.
어, 세탁실이 되게 넓다, 그죠?
네네네. 이 선반까지 다 드리고 있어요.
어, 어. 근데 보통 세탁실에 그, 아니, 세탁실에 그거 같이 있는데 보일러실이?
선반 없어요. 아, 보일러실 따로 있어요. 아, 예, 안방, 예.
아, 그래서 이렇게 넓게. 아, 보통 이게 이- 이렇게 돼버리면 보일러실하고 에어컨 실외기실 한꺼번에 나고 좁아 터져갖고 타워시가 들어가니 많이 가는데, 그러면은 우리 이제 이것도 봤으니까,
어, 아, 네네, 네네, 맞습니다. 네, 이쪽에 이제 안방, 안방입니다.
음, 방 사이즈도 다들 좋은데요?
아, 아, 네네. 여기 이제 전시 상품이라서 이 애 때문에 좀 더 좁아질 수도 있는데요. 좁지는 않습니다.
아니요, 방 사이즈도 좋은데?
네. 안방 사이즈는요, 삼 점 육에 삼 점 육입니다.
네.
일반적인 안방 사이즈거든요.
아, 삼 점 육, 삼 점 육, 거의 정사각이네요.
네. 아, 네네네.
그러면은 내가 구조를 만들 수 있는 이렇게 디자인을 좀 길, 어느 한쪽이 길어 보면 거기에 맞춰야 되는데, 이건 정사각형이라서 내가 딱딱 맞아.
네네. 어, 네네. 네. 네.
아, 근데 방 사이즈가요. 제가 많이 다녀봤는데,
네네.
우리 여기는 주상복합이잖아요. 그죠?
네네네.
보통 사람들이 인식은 주상복합은 집들이 좀 좁다 하는,
네, 좁고 포베이 판상형이 없다. 그런데 저희는 다 포베이 판상형으로 이루어졌습니다.
예, 예. 그런데 제가 봤을 때는 주상복합이지만 아파트 수준만큼 방들 사이즈도 좋고 다 그런 것 같아요.
네. 네네, 맞습니다.
특히 층고가 높아가지고 이 개방감이 계속 있는데 굉장히 좋아요. 아, 그리고 여기 베란다 사이즈도 그리 나쁘지 않네요.
베란다, 유일한 이제 발코니 베란다인데요.
예,
네. 여기서 이제 빨래 건조까지 하시면 되고, 여기는 이제 대피 공간, 피난 공간이거든요.
예. 음, 대피실에 짐 싸면 안 되죠.
네. 네, 안 되죠.
<laughs> 네.
<laughs> 여기 보시면 삼십사 평에 맞지 않는, 어, 드레스룸인데요. 엄청 큽니다.
한번 볼까요?
어, 엄청 커요. 쭉 들어가 보세요.
와. 보통 드레스룸이 조금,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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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는 없다 생각하고 문 요렇게 있는데, 요 좀, 음, 어,
이보다 한 절반 정도밖에 안 된다고 보시면 돼요. 네네. 네. 네. 이런 시스템 선반까지 다 드리고 있고요. 시스템 선반도 가죽 문이라서 되게 고급스럽고요.
가죽 문이?
또, 네. 판넬인데 가죽 문이에요.
아, 이거 벽지가 아니고 이대로.
네네. 예, 예, 이대로 판넬인데 되게 고급스럽고, 여기 이제 창문까지 있어서 곰팡이가 이제 필 염려는 없죠.
어, 아, 창도 되게 크네요, 여기.
어, 네네.
아, 아까 우리 세탁실 볼 때 없었던 실외기실하고 보일러실이 여기에.
네네. 네, 여기 있습니다. 네네.
아, 공간이 완전 분리돼 있으니까 너무 좋다.
네.
세탁실도 넓고.
네네네. 여기 이제 시스템 선반 보면 되게 이렇게 고급져요.
음.
우리의 로망이잖아요.
네.
이런 거 넥타이 보관함, 혁대 보관함.
음, 그러니까 막 이렇게 굴러다니잖아요.
<laughs> 예, 예.
근데 굴러다니지 않게끔 이렇게 다 돼 있으니까.
아, 이런 거.
그리고 이제 여기에다가 스타일러 하나 놓으시면 돼요.
아, 여기에다가 그러면 스타일러 또 놓고, 아니면 완전 좀 긴 드레스 코트 막 이런 거 놓으셔도, 어, 충분한 것 같아.
네, 스타일러 하나 놓으시면 돼요. 네, 네. 어, 그거 하나 더 놓으셔도 돼요.
같네요.
음, 그리고 이제 안방 욕실인데요. 보시면 굉장히 호텔 같은 그런 아파트 욕실 같지 않아요? 벽, 벽 타일이 세라믹, 어, 타일이거든요.
아,
이태리산 세라믹 타일이에요.
아, 감촉이 너무 좋다, 이거.
음, 그리고 이제 변기 봐보시면 변기가 일체형이에요. 변기.
음,
일체형 아메리칸 스탠다드고요.
또 상표 또 한번 찍어야죠.
아, 네네네.
아메리칸 스탠다드.
그 다음에 이제 저기 세면대 수전 보시면 파포니 수전이라고요. 이태리산 고급 수전이고.
아, 요게요.
네네네.
잘 안 보이겠지만,
아, 여기를 찍으시면 돼요. 여기. 여기, 여기, 소장님 여기를 보여주세요. 파포니 수전.
아, 요렇게,
네. 네.
요렇게 다 욕실에 들어온다고 하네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어, 일반, 네네.
음. 해바라기 샤워가 매립돼 있는 거예요?
매립돼 있습니다. 네.
음. 근데 이런 수전 하나하나가, 아, 매립만 있는 게 아니라 내 쓰는 것도 있을 수 있고.
네. 되게 고급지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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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자인 샤워부스예요.
어머, 이거 고무로 돼 있다.
아,
어머, 이거 고무로 돼 있다. 머리 가- 가려울 때 이걸로 긁으면서 써도 되겠다.
아, 네. 아, 네. <laughs>
어, 이거 완전 호텔 같은 욕실이네요, 진짜로.
호텔 같은, 네. 네. 안방 욕실이에요. 좀 럭셔리해요.
너무 군, 군더더기 없고.
네네.
자꾸 저만 보고 있네요. 지금 <laughs> 촬영을. 제가 반해가지고 저만 보고 있어요. <laughs> 쌤들 보여드리려고 찍고 있는데 저도 구경하면서 찍다 보니, 아, 야, 제 얼굴은 가려주세요. 그리고 수전 한 개 한, 이거, 아, 그리고 콘센트 한 개 한 개도 너무 색깔이 예쁜 것 같다.
아, 네네. 이, 정말 콘센트가 군데군데 정말 많아요. 안방에도 여기 있고 여기 있고 원래 한 군데 정도밖에 없는데요.
아,
굉장히 많이 달려 있습니다.
아, 요렇게도 있고.
네. 그리고 이제 콘센트 색깔이 좀 남다르게 좀 고급지잖아요.
예, 예. 우리들도 뭐 집 수리하고 벽지하고 할 때 콘센트 바꾸면은 색깔 다른 건 비싸던데.
네. <laughs>
아, 이제 이렇게 구경 다 했네요. 팔십사 타입. 야, 빌리브, 자, 신세계 쪽에서 짓는 집들 참 이쁘다고 생각 많이 했었는데, 팔십사 타입 굳힌 것 같습니다.
돈이 없어서 저는 못 사지만 이쪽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꼭 연락주세요. 제 여기 담당하시는 쌤 자꾸 얼굴 보이기 싫다면서 가셔서 최대한 안 찍고 있는데 가끔 보일 거예요. 그러면 제가 여기 담당하시는 과장님 연결해 드릴 테니까요. 제가 전화번호도 밑에는 띄워놔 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자, 네. 자, 요렇게 팔십사 타입의 모습입니다. 저는 그러면 이만 안녕. 과장님도 안녕.
안녕, 찾아주세요.